화살의 비가 내렸다. 이것이 그의 마지막이 될 것이었다.
두려워 마라. 우리는 이미 역사에 이름을 남겼다. 이곳이 우리의 마지막 전장이다.
가겠습니다, 장군님. 어머니, 죄송합니다.
한 놈이라도 더 거란계를 저승길에 동행시킬 수 있다면 싸우자! 그것으로 행복하다.
고려의 이름으로 싸우자! 고려의 이름으로 싸우자!
서롱의 가치 엔데노야 초나루.
준비! 바로바! 방패를 들어라!
거란의 사십만 대군이 고려를 짓밟았다. 장군 양규 칠백 결사대를 이끌고 적의 보급로를 끊었으나 화살의 비가 내렸다.
그러나 역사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